십 초 만에 풀어보세요. 빈칸 문장 동사 찾습니다. Posted, 블로그 포스팅한다 하죠. Post something, 을을 게시했다. 그 다음 동사 should be regarded, 고려되어지면 안 된다. 동사 두 개니까 접속사 내야지. 그래서 A번 고르면 틀립니다. 동사에다 ing나 ed 붙여서 형용사처럼 쓸 수 있다. Posted 뒤에 목적어 명사 없으니까 동사에 ed 붙여서 on our website, 우리 웹사이트 상에 게시되어진 빈칸, 주어 자리에 들어갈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ing, pp, 후치 수식 가능하다. A번 나오면 접속사 한 개, 동사 한 개의 미춤장이가 탈락. Either, neither, both 두 개, 두 명이 주어질 때 정답 가능한데요. 빈칸 앞에 두 개나 두 명이 주어진 게 없으므로 탈락. Posted on our website. 웹사이트 상에 게시되어지는 건 사물입니다. 사람 명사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somebody도 탈락. Nothing밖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.